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010-7912-8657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나노CMS입니다. 오늘도 6.74%에 200만원 수익을 안겨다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는 월요일 250만원, 화요일 240만원, 수요일 600만원, 목요일 620만원, 그리고 금요일 210만원까지 저번 주와 이번 주 벌써 2,100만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나노CMS 보시겠습니다. 자, 세계 최초로 개발한 신종 코로나 사면램프 양산 소식에 오늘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요. 사면램프는 공기 중에 떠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원자외선으로 99.99% 파멸할 수 있다는 그러한 평면램프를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습니다. 이를 양산한다는 소식과 함께 금일 주가가 크게 급등을 했는데요. 코로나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재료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요. 제가 매의 눈으로 항상 항상 관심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동시호가에 13.95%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금일 상한가를 갔는데요. 계좌 보시면 오늘도 6.74%에 200만원 수익이 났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나노CMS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기만 하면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종목 분석에 앞서 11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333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인데요. 오늘 사면 3일 안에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초단기 스윙 종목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번엔 초록뱀 미디어 추천드렸고요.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바닥에서 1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333, 333만 보내주시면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3일 안에 바닥에서 10%까지 등할 수 있는 종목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333 문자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골판지 부족으로 인한 수혜주로 아세아제지 그리고 삼보제지를 공부할 건데요. 제가 얼마 전에 알루미늄 관련해서 상승이 나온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보시더라도 계속해서 삼화 알루미늄 상승을 하고 있는 걸 느끼실 수 있고요. 그 외에 다른 알루미늄 주가도 계속해서 상승의 기대를 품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알루미늄에 이어서 바로 아세아제지 그리고 삼보제지 공부해 볼 텐데요. 제 채널 오셔서 구독 눌러주시는 분 한해서 11월 이벤트 단타 종목 무료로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이벤트니까 빨리 오셔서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골판지 관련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 SBS네요. 자, 골판지 제2의 요소수로 앞으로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된다. 자, 그 원인으로는 바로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택배 물량이 증가되고요. 자, 택배 시키면은 바로 박스를 뭐로 만들어요? 골판지, 그죠? 골판지로 만듭니다. 그 골판지의 원재료인 목재가 중국에서부터 넘어오는데요. 중국 호주 석탄 수입 문제가 아직도 요소수처럼 이어지고 있다고 해요. 그로 인해서 계속해서 목재 생산 공장 가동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우리나라 골판지 수입에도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뉴스 내용을 보시더라도 경기도의 장례용품 제조 공장인데요. 대부분 가격이 저렴한 중국산 오동나무로 수입을 하는데요. 이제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중국에서 호주산 석탄 수입 전면 문제로 전력난으로 인한 목재 생산 공장 가동이 줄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골판지 제조도 비상이 걸렸다고 하죠. 그로 인한 제2의 요소수 사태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국내 사정으로는 마음이 아프지만 하나의 이런 골판지 나노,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는 마음이 아프지만요. 자, 투자자의 입장으로서는 어쩔 수 없이 저희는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 두 개를 갖고 왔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아세아제지고요. 공시에서 이렇게 사업의 계열하고 해서 나중에 등록하는 그러한 회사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수입 원재료 표면지 생산 판매를 하는 그런 회사고, 골판지 제조 설비 확충을 통한 대폭 상승을 했고요. 자, 뉴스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아세아제지는 매출 3분기 매출이 2,309억 원에서 영업이익 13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증가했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고요. 다시 공지를 보시면 어쨌든 제조 및 판매 사업 그리고 골판지 관련한 선도적 시장 지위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시더라도 대부분 제지 그리고 골판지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시더라도 대부분이 골판지 그리고 제지 관련한 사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어렵지 않죠?
주가를 한번 보시면요, 이미 오늘 7.37% 이렇게 상승한 것을 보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상승의 신호탄이다 라고 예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크게 상승을 했고요. 오늘은 51,000원에서 자, 이렇게 종가가 끝났고요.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소화를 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한 번에 올라갈지 아니면은 조금 떨어져서 5만원까지 갔다 다시 튕겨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요. 현재 뉴스가 나온 이상 일단은 53,000원 부근까지는 크게 올라갈 확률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또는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가총액이 4,500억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요. 자, 충분히 세력들이 주가를 흔들 만한 그러한 가능성이 있다. 재료 자체가 상승 모멘텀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뉴스를 터뜨려서 내일 또한 7% 아니 10%, 20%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는 상황입니다. 종목별 투자자들을 보시더라도요, 자, 계속해서 기관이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보이고요. 자, 조금씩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러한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나는 상승을 할 거야 라는 무언의 약속 같은 그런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세아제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아세아제지 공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010-7912-8657로 숫자 3 보내주시면 되고요. 51,000원에서 한 번에 53,000원 부분까지, 자, 여기 박스권 전까지는 갈지 안 갈지는 자, 두고 봐야겠지만 저와 매수매도 타점 제 시나리오대로 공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자, 숫자 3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서 5만원에서 한 번에 부딪혀서 가는지 아니면은 한 번에 가는지를 한번 그 시나리오대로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제가 매일매일 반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두 번째 종목 바로 삼보판지인데요. 자, 마찬가지로 삼보판지, 자, 연결회사는 공산품, 식품, 의약품 및 수산물 등 각종 제품의 외부 포장을 사용하는 골판지 회사입니다. 100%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뉴스를 보시더라도 자, 삼보판지 산업구조 재편에 대한 수혜를 받고 있다, 이렇게 내용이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요. 자, 삼보판지의 영업이익 또한 매출액 5,618억 원으로 영업이익 1,010원, 그리고 당기순이익 757억 원으로 전망이 된다. 그래서 2019년보다 훨씬 더 원재료 공급 안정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매력적인 사업이라 할 수 있다, 이렇게 기업을 평가를 했습니다. 기업의 재무제표를 보시더라도 매출 자체가 계속해서 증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죠? 4천억 원까지 증가를 하고요. 거기에 따른 영업이익도 계속해서 흑자, 그리고 400억, 500억씩 내고 있다. 이게 사업 전업적인 개편을 통한 그러한 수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주가를 보시면 아세와 제지같이 삼보판지도 하락 흐름에서 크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또 금일 크게 6% 슈팅이 나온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 11선이죠. 자, 11선에 안착을 하면서 자, 여기 부분이죠. 자, 15,000원과 16,000원 사이를 크게 횡보와 그러한 모멘텀이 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14,800원 부근에서 그리고 15,500원에서 오늘 마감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 부분죠. 17,000원까지 매물대를 소화하며 한 번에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는 아세아제지보다 훨씬 더 상승 모멘텀이 있습니다. 왜냐? 시가총액이 2,000억밖에 안 됩니다. 2,500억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자, 세력들이 한번 주가를 흔들면 크게 자, 뉴스와 함께 올라갈 수 있는 큰 상승이 있기 때문에 자, 내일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물론 내일뿐만 아니라 요소수처럼 내일, 내일 모레 이렇게 공급 부족이 생긴다면은 크게 크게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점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세력은 언제나 개미들을 털고 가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사면 바로 떨어뜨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불안해서 바로 팔아버리죠. 그럼 바로 주가를 크게 올릴 거예요. 그렇죠? 그런 시나리오대로 가지 않기 위해서는 누구와 함께? 바로 최강진 전문가와 함께 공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010-7912-8657로 숫자 3만 보내주시면 제가 준비한 매수 매도 타점 같이 공략을 드리겠으며 제가 매일매일 피드백 드리면서 어떻게 공략을 하면 좋을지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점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자 하지 마시고요. 무료니까요. 저랑 같이 호흡하시면서 자, 아세아제지 그리고 삼보판지 같이 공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좌 빨갛게 물들이기 위해서 저는 항상 공부를 하도록 할 테니까요. 자, 숫자 3, 숫자 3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고요. 자, 이번에 삼보판지 크게 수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저만 믿고 따라주길 바라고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